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단, 단풍잎의 여행이라는 또 중국 게임인 것 같은데, 일단 뭐 지금 화면은 요렇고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똥인지 된장인지. 어, 어. 설정을 좀, 아, 약간 알피지 같은 느낌인데 어, 한국어로 설정을 했는데, 아, 이런 것만. 아, 돈이 없어가 못 사는구나. 일단은 그렇고, 사냥을, 아, 퀘스트. 어, 퀘스트 이게 왜 깜빡깜빡거리는 거야? 주신, 수신, L, L, 추적. 어, 추적 시스템도 있고, 용사가 되어라? 아우, 아기자기하네. 뭐야 이거? 소, 소인데? 젖소. 어우 씨, 어, 죽겠는데? 어, 레벨 너무 높은데. 어, 뭐야 이거? 아, 레벨 일 렙짜리는 없나? 아, 레벨이 표시가 돼 있으니까 편하긴 하네. 근데 보자, 레벨 낮은 몬스터는 없는가? 음, 빨리 달리고 이런 건 없나? 이게 단가? 아, 대시가 있구나. 아, 뭐야 이거? 어씨, 어, 뭐, 뭐야? 왜 이래? 장풍 날려? 이거 십이 레벨인데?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거? 어, 성공이네 거기다가. 아씨, 피도 많이 딸네. 일 렙짜리가 없나? 어, 일 렙짜리 여기 있네. 돼지. 아니다, 칠 렙인데? 성공 계속 쫓아와? 아, 가는구나. 이게 일 렙이야. 아, 일 렙이구나. 아, 이거 잡, 어우 씨, 일 렙 맞아? 어씨, 왜 이렇게 피가 안 딸가 이거? 어우씨. 아우씨, 왜 이래? 스킬을 딴, 왜 자꾸 딴 데 쓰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아유, 씨. 뭔데 이거? 와, 번개. 아, 번개를 계속 쓸 수 있구나. 아, R. 마나가 없어서 스킬을 못 쓰고. 아, 이게 앞을 보고 때리면 좋겠구만. 왜 자꾸 뒤로 보고 때려? 아, 방향키를 움직이면서 싸우면 안 되네. 아, 방향키를 보면서 싸우면 안 되고 전방을 바라본 상태에서 이렇게. 아우, 참 화려하긴 되게 화려한 것 같은데. 물량, 물량 먹은 거 아니야? 아, 이거 돈 이제 얼마 있는데 상인한테 또 팔아야 되는 거야? P, P는 뭔데? 어, 레벨 삼 레벨 됐네. 기술 인터페이스, 펀치, 천둥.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어떻게 없애는 건데? 창을. P, S, P, O. 퀘스트는 끝낸 거 아니야? 아니, 뭐야 이거? 아, 지도 진짜 극혐인데? N, B, B, C, 일, 이, 삼, 사. 아니, 몬스터 한 마리 잡겠어 이래서. 아이씨, 다 성공몹이라서. 아, 진짜. 아, 나 죽겠는데 이거? 죽으면 어떻게 되냐 보자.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좀 먹고 일단, 일단 저 먹고 보자. 어우, 세긴 하네. 음, 굳이 스킬 안 써도 되겠는데? 품질 보통 똑같은 건가? 아이템이? 이건 장신구 똑같은 거네. 아우 씨, 몹이 너무 많아서 여기서 한 마리씩만 잡아야 되겠네. 어, 벌써 오 레벨 됐어? 한 마리당 일 렙씩 올라가는구나. 빨리빨리 쟤는 안 되나? 빨리빨리. 아니, 근데 지금 좀 마을 가야 되는데? 물약, 아, 내, 내 위치가 지금 어딘지 안 보이니까. 아이, 좀 답답하네. 아씨, 아, 몰라. 레벨업 하면 왜 피가 안 차, 이거? 빵.
이거 피 아니야? 피 차는 게 아니네. 이, 이거는. 에이, 죽자 그냥. 빵. 이거 뭐야 이거? 아니, 고기 먹은 거 아니었어? 능력치도 올릴 수 있나? 아니, 고, 고기 먹었는 거 아니야? 거의 뭐. 아니, 바나나랑 이런 거 먹은 건 다 어디 가는 건데? 아, 회복. 바나나 또 먹었다. 아, 이 에너지가 그 에너지구나. 아, 그럼 피 올라가는 건 없나? 뭐야, 이게, 이게 다야? 아이고, 나, 나 피 없다, 이제. 피 없다, 죽겠다. 죽었다. 어, 아이고. 일단 여기서 스탑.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